들었는데, 오늘은 무슨 날이에요?
오늘은 용평리조트 스키장 개장일입니다.
지금 뒤에 되게 시끄러운데 저기 눈 뿌리는 거예요?
아, 예. 지금 아주 제설 작업을 지금 아주 집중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눈을 며칠 동안 며칠 전서부터 뿌린 거예요?
시작은 한 저희가 11월 초부터 되긴 했는데요. 그동안 날씨가 좀 많이 추워져 갖고, 아니 따뜻해서 좀 못 뿌리고 있다가 최근 한 일주일 새에 지금 날씨가 많이 떨어지면서 제설 작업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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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하상기 씨 안녕. 저 뒤로 보이는 거 이제 모니터 보고 얘기해, 우리.
아, 크네요. 야, 이렇게 저도 항공사진은 처음 보는데 아주 좋네요.
야, 눈. 지금 이게 오늘이 며칠이지?
오늘이 23일입니다.
23일. 그러면 이제 저 시즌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본격적으로 들어갔다고 보셔야죠.
지금 장기 씨도 스키 타고 싶다고? 근데 지금 소리는 잘 들려요? 라이브 시청하시는 분 소리 잘 들려요? 사진도 하나 찍고. 지금 여기가 지금 오늘 오픈하는 데가 핑크?
네, 오늘 오픈하는 데는 핑크고요.
예.
지금 화면에 보시는 쪽에 왼쪽이 핑크 슬로프입니다.
아, 왼쪽.
예, 예.
그러면 우리가 한번 지금 우리 용평이 오픈한 지가 얼마죠?
네, 예. 저희 그 스키장 오픈 연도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우리가 아주 옛날부터 우리 선배들 했던데.
네, 그렇죠. 저희가 74년, 거의 올해가 43주년째입니다.
43년. 아, 하상기 용평 맞습니다.
예, 예.
지금 눈이 제설기가 뭐 엄청나게 지금 하고 있어요.
한 60대 이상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딱 보이는데 위에 그 상급자 코스도 지금 제설기가 걸려 있는데요.
예. 예.
그것까지 다 하면 총 한 60, 70대 정도 지금 풀 가동되고 있습니다.
60, 70대. 와, 한번 가까이. 이게 지금 사진도 이 드론이 요즘 라이브로 하면서 사진도 짝짝 합니다. 사진도 찍는 거예요.
아, 좋네요.
한번 접근해 가지고 살살 들어가 보지 뭐.
예, 예. 예.
지금 오늘 오픈하는 게 저기 지금 화면에 가운데쯤에 보이는 여기가 오픈하는 거죠.
네, 예, 예. 그 왼쪽으로 길이는 한 800m 정도 보시면 돼요.
그렇죠.
예.
저기 두 사람이 있는 거기쯤에.
네, 예, 맞습니다.
아, 한번 접근해 가지고. 사실은 오늘 가까이 접근할 수가 없는 게 이게 지금 눈이 세가지고. 헤이! 안녕하세요.
지금 라이브 방송 중이십니다.
오늘 오픈하는 날 사람들이
그렇지. 안 그래?
예, 용평 박성규 총무팀장님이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죠.
지금 오늘 오픈에 대해서 한 말씀만 해주세요.
지금 많은 분들 보고 계시는데요.
예. 오늘 오시는 분들한테 용평 담당일 한 말씀.
갑자기?
예. <laughs> 뭐 라이브의 재미지 뭐.
<laughs> 아, 이게 라이브 하시는 거예요?
예.
많이들 아, 용평리조트 총무팀장입니다.
저희 스키장 개장이 예년에 비해서 며칠 늦었는데요. 아, 날씨를 탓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정말 최상의 설지를 지금 유지하고 있거든요. 많이들 오셔서
그러네요. 네.
겨울 스포츠인 스키 많이들 즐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왕보현님, 스키 사진을 이따 보내드릴게요. 지금 한번 같이 보시죠. 봐봐요.
예, 예.
오늘 이제 여기서부터 타고 내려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팀장님 할인 좀 해달라는데요.
오늘은 무료입니다.
오늘은 무료래 하산길.
밤 10시까지 운영되고요.
오늘 밤 10시까지.
밤 10시까지 무료입니다. 예.
예, 이따 우리 퍼포먼스 할 때 좀 더 재밌는. 오, 여기 지금 사람들이 그래도 좀 많이 왔어요.
네, 예, 오늘, 예.
지금 여기에 다 완전 하얀 눈으로 그냥 덮여 있는 거예요. 그죠? 아, 정영희 씨 용평 빨리 오세요.
<laughs>
벌써 이미 슬로프 리프트는 많이 움직이고 있어요.
네.
아, 눈이 너무 좋아 정말.
왕보현님 보도자료 보내라고 그럴게요. 수공예 보도자료 좀 보내달래요.
예, 예, 좀 있습니다. 예, 전달하겠습니다.
수공예 왕보현님이라고 그 홍보실에 계신데 보도자료 좀 보내달랍니다. 보도자료 좀 보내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이, 얼마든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보내드린대요. 이메일을 이따 저한테 좀 보내주세요. 이거 봐요. 지금 뭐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리프트 왔다 갔다 하고 이런 것도 사진 하나 찍어주고. 자, 우리 한번 이 드론 라이브는요 천천히 해야 돼요. 지금 여기가
예, 지금 여기는 예, 예, 그린피아 콘도고요.
저쪽에 보이는 거는 그린비아 폰도.
예.
한번 용평 어차피 좀 시간 있어서 좀 안내해 주시죠. 뭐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제 드래곤 호텔 나오죠.
네, 예. 드래곤밸리 호텔이라고, 예, 제 메인 호텔이 있고요. 그 지금 화면 하단부에 살짝 보이는 게 스키하우스 드래곤 프라자를 지나서 지금, 예, 메인 드래곤밸리 호텔입니다.
여기 메인, 메인. 그렇죠. 그 다음에 저 뒤로 보이는 게 프라이빗한 공간이고, 프레스트 공고.
예, 예, 포레스트 콘도라고 하죠. 예, 예. 네, 맞습니다.
자, 여기 리프입니다.
예.
어유, 왕보현님 메일 왔습니다.
아, 예. 예, 여기 확인했고요. 여기로 전달하겠습니다.
예. 한 메일로 보내드린대요.
네. <clears throat>
자, 한번 좀 내려가서 볼까요? 오늘 어떤 분들이 왔는지, 바람이 지금 반대로 방향 부르니까 좀 내려가서 스키 타러 온 사람들 한번 살짝 볼게요.
올해 가까이서 보시면 올해는 예년이랑 좀 틀리게
예.
아, 지금 라이브 하고 있어.
저희가 그 전자식 입출입 시스템을 좀 도입을 했어요.
전자식.
라이브 하고 있어.
예, 그래서 이제 그 일일이 사람들이 검표원이 지키면서 이게 입출을 하시는 게 아니고, 예, 네, RFID 카드로 그냥 바로 전자식으로 그 주 대기 시간이 좀 많이 줄을 것 같습니다.
아, 탁 되면은 그냥 다 갈 수 있게끔. 아,
저희 올해는.
그래, 그거 사람들이 이렇게 봐도 그게 알 수가 없더라고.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고속도로 하이패스, 그렇게 설명하면 편할 것 같아.
그렇죠. 하이패스라고 보시면 되죠. 예. 아, 예, 예.
아이고, 이분들은 완전히 이제 겨울을 느끼러 왔어요. 이게 좀 더 내려가도 되는데 눈보라가 돼서 좀 못 내려갈 것 같아요.
네, 제설기들이 그 눈보라를 좀 많이 일으켜갖고.
그렇죠?
예.
예, 뭐 그래도 한번 좀 되는 데까지 한번 내려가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그런 망가지면 또 사면 되지 뭐.
<laughs>
드론 많은데 뭐.
그래, 많은데요 뭐. 자, 아이고 이분들은 오늘 완전 신났어요. 그래 편할 것 같아요, 한지양님.
네, 예.
예, 옆으로 쭉 올라가서 우리가 지금 이제 요게 지금 오늘 리프트는 옐로우 리프트 타는 거죠.
네. 예, 예, 지금, 예, 맞습니다. 옐로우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셔서 핑크, 예, 쪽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타고 올라가서 핑크로 내려오는 거죠. 요거.
예.
야, 요거 지금 아무도 안 탔는데, 예?
지금이 최고
아우, 내려오시는 분 요분 누구야?
지금 요 patrol들이 안전점검하고 있는 겁니다. 예.
아, 이분이 올해 첫 스키어네.
아, 아니, 아, 예, 이분은 스키어네요. 예.
응? 이분은 어떻게 올라갔을까? 오픈하기 전에.
아, 지금 스키를 타고 있는 거죠? 아니, 설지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지금 patrol입니다.
Patrol.
예, 예.
그래도 영광이겠어요. 이거 지금 처음.
<laughs>
안녕.
이 스키장 이렇게 처음에 정비를 하고 나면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이렇게 바닥이 정비돼 있잖아요.
그림이.
그루밍돼 있는 거, 그게 tiller 자국이라 그러는데 여기를 이제 타는 재미가 아주 기가 막히죠.
네. 네. 아유, 그 땡스키.
예, 예, 그게 그 소위 땡스키라고 하는 그겁니다.
네. 자, 오늘 여기서 지금 11시인데 조금 늦어지겠죠? 그래도 사람들이 오면.
예, 예, 지금 저희가 퍼포먼스 이런 거를 하면서 시작을 좀 했으면 해갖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예.
지금 아무도 없는 용평뿐만 아니라 다른 스키장도 오늘 많이 오픈하나요?
근데 뭐 대부분 오픈하는 건 아니고 몇 군데도 오픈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른 쪽은 제가 정확하게 확인은 못해서. 예.
제가 듣기로는 우리나라
예, 예.
이게 라이브를 어디서 봐?
지금 페이스북 우리나라가 끝내준답니다.
아, 그러네.
이게 제설 능력이 전 세계에서 특히 그중에 용평이 세계 최고라는 설도 있었어 예전에.
<laughs> 아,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기가 이제 레드예요. 우리 겨울에 많이 타는.
예.
그죠? 화면에 보면은 3분 2진죠.
네, 맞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오른쪽이 new red.
예.
그 다음에 쭉 내려와가지고 이제 핑크 퍼센트 타고 내려와가지고 하는 거죠.
네, 예. 지금 참고로 잠깐 말씀드리면 핑크 슬로프를 오픈하고 내일이나 최대한 지금 집중하고 있는 게 옐로우 슬로프하고 상급용인 new red slope 지금 집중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한장, 네. 네. 네.
조만간 빨리 찾아뵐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
근데